칼날이었고요. 두 번째 곡이 난쟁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이라는 곡이었습니다. 책들을 다 읽어보셨죠?
네.
학교 다닐 때. 네. 네, 저는 학교 다닐 때 이제 고등학교 때 읽었나? 고등학교 때 읽어보고 커서 이제 우연히 이렇게 읽게 됐는데, 어, 뭐, 뭐 언제나 그렇지만 뭐 지금 돌아가는 세상하고 비슷한 것 같아서 네, 많은 걸 느끼게 됐어요. 칼날이라는 곡에서는 어, 그 신의 씨가 난쟁이 아저씨를 구해주고 나서 칼날로 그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연약한 여자가 자기보다 더 연약하다고 생각하는 장애인을, 그 장애인은 뭐 결국에는 뭐 우리들이겠지만요, 그 도와주는 느낌을 어, 표현해서 경수 씨랑 저랑 썼고요. 그 다음에 난쟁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은 난쟁이 아저씨가 이제 굴뚝에서 떨어져 죽었을 때 장면을 그의 딸인 영희가 보고선 그의 오빠에게 하는 대사를 보고 썼습니다. 무슨 어떤 마지막에 어떻게 끝나는지 아시죠? 그 내용이. 네. <laughs> 네. 어, 영희가 이렇게 말하죠, 그 오빠한테. 어, 오빠. <laughs> 오빠, 아, 이게 이제 목소리가. 오빠, 아버지를 난쟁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은 다 죽여버려. 이렇게 외치면서 끝나요. 난쟁이는 우리들이잖아요. 아닌가? 맞죠? 네. 네, 맞습니다. 하, 너무 우울하게 해갖고 이번에 곡은 이제 마지막 곡입니다. 예. 마지막 곡이고 가을바람이라는 곡이죠. 뭐 어떻게 됐건 간에 어쨌든 평화는 오니까요. 가을바람은 경수 씨가 작곡한 곡인데요. 마지막 가을바람 연주하고.